안녕하세요. 저는 장난감 박사의 장박이에요. 네, 오늘 소개시켜드릴 것은 바로 이거입니다. 싱크로 익스트림 익스트림. 네, 한번 저는 한번 이걸 오늘 소개해보려고, 아이고, 소개해보려고 하는데요. 네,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한번 뜯어봤습니다. 먼저 룰책 먼저 지금 쓸모없는 거고, 링크 시스템 들어와서 이거 쓸모없고, 판도 쓸모없는 겁니다. 이제 그다음 이제 덱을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아, 죄송합니다. 이거 오늘 아침에 사가지고 덱 실험을 한다고 다 엉망진창이거든요. 좀 정리하고 올게요. 네, 이렇게 카드 정리를 다 하고 왔습니다. 맨 첫 번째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먼저 스타더스트 워리어, 제트 워리어, 엑셀 싱크론, 리미티드 오버 드라이브, 제트 싱크로, 싱크로 캐리어, 러시 워, 러시 워리어, 스타라이트 정크선, 스크래피스트. 네, 그 다음 고철의 코끼리상. 네, 여기까지 해가지고 모두 레어도가 점, 점 시크릿과 그 다음에 점 시크릿과 아니 점 코팅과 그 다음에 슈퍼 레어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까지가 어, 어, 여기까지가 그렇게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일반 카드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먼저 정크 싱크로, 정크 싱크로 두 장, 터보 싱크로, 싱크로 익스플로, 퀵 싱크로, 볼트 고슴도치, 드류 싱크로, 언노 싱크로, 뭐, 풀레드 싱크로, 소닉 워리어, 스피드 워리어, 도플 워리어, 전랭 뉴트론, 레베스틸러, 튜닝 서포터, 좀비 캐리어, 엘 제톤 엑스 버드맨, 임팩트 벨러, 속공의 호수아비, 희백용 와이버, 암흑용 코프라, 디펜스. 네, 이렇게까지 일반 카드였고요. 네, 이 정크 싱크로 두 장은 주인공이 많이 썼던 카드 중 한 장이죠. 이렇게 됐고, 그 다음에 조율, 나이스샷, 증원, 전상의 세발, 워포원, 다크버스트, 탐욕의 향아리 이렇게 돼 있고, 신의 심판, 어, 요거 리빙데드 분설, 왕국의 절벽, 리모트 브레이크, 고철의 호수아비. 그 다음 맨 마지막에 정크 워리어. 정크 워리어. 저 진짜 주인공 중에서 정크 워리어하고 스타더스트 드래곤 제일 멋졌던 것 같아요. 이 카드 진짜 멋져요. 공격력은 쓰레기지만.
네, 이렇게 해가지고 덱 설명, 아, 먼저 덱을 다 보여드렸고요. 먼저 이러다간 덱 사용법을 가르쳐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요걸 놔두고 시즈 좀, 아, 아씨, 이거 좀 섞기가 좀, 아, 그런데 섞어, 그냥 섞어 섞어. 아이고, 섞어 섞어. 좀 이렇게 이렇게 해놓고 섞읍시다. 네, 이렇게 하고 먼저 카드 다 섞였는지 보고 다 안 섞였으면은 이렇게 좀 섞어주고 한 번 더 섞고, 여기서 막 한 장 정도 넣으면 이 덱도 좀 사용 설명이 좀 괜찮을 것 같네요. 서포터, 터보 싱크로, 누트로. 먼저 이거 맨 첫 번째는, 아, 이거 맨 첫 번째 어떻게 해야 되냐? 먼저 재능 뉴트라에 그냥 공격 표시 소환시키고 선을 엔드하고, 그럼 먼저 용몬스터 공격할 거니까 파괴되면 용몬스터의 터보 싱크로를 일반 소환시키고 다크버스터에 소환시킨 다음 요 카드 일반 소환. 이 카드는 튜너이기 때문에 소환 가능. 이건 총 합쳐 오성이 되고 소환시키고, 어, 패가 좀 근데 괜찮게 나왔네. 정크워리어 소환시키고, 그 다음에 어, 정크워리어 공격하고 효과 발동 필드 이 몬스터야. 아, 이거 아니구나. 네, turn end를 하고, 그러면 또 하면서 쓰리 표시하게 또 들어하고 도플워리어 일반 소환시키고 이몬 합계만큼 팔백 올리고 공격하면 이기죠. 몰라, 그냥. 네, 그냥 이렇게 한 거고요. 저는 뭐 유카에 대해서 별로 잘 알지도 못하고 잘 하지도 못하고 아무것도 모르기 때문에 저는 이만 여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